그, 아, 저 그거, 저 그 콘서트, 첫 콘서트 가서 저 그때 핸드폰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그 고아라폰 아세요? 그 고아라폰 이렇게 폴더폰 있을 때 그걸 들고 왔단 말이에요.
아,
근데 그걸로 제가 사진을 찍어보겠다고 비스트 사진 찍어보겠다 막 엄청 막 고군분투했단 말이에요. 근데 양요섭이 제 핸드폰을 가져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손도 잡았습니다, 저.
아니,
손도 잡았어요.
와.
그래서 그, 그 사진이 제 엔드라이브에 고이고이 이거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개탄손 한번 잡아봐도 되겠습니까?
당연하죠.
손이 잡았던
영광입니다.
저 근데
손이잖아요, 이것도.
어, 맞아.
저 근데 진짜 막 엄청 막 열정적으로 막 콘서트 끝에도 막 기다리고 그래가지고 맨날 막 보고 막 그랬어요. 약간 그런 사소한 건 진짜 많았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음, 활동할 때 제가 고삼 때 이제 한창 공부해야 될 때 제일 덕질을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진짜 제 친구들 지나가기만 해도 지나 막 잡아가지고 혹시 문자 이거 보낼 수 있냐고 지금 인피니트가 일 위 후보인데 문자 한 통만 보내주면 안 되냐고 해가지고 제가 한 만화 많아 보면 한 삼십 명 정도까지 돌렸던 것 같아요. 막 반 전체 친구들이랑 막 학원 친구들, 막 엄마 아빠 폰으로까지 다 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일 위가 되었을 때 제가 너무 <laughs> 기쁘더라고요.
눈물.
내
<laughs>
눈물.
새끼.
내가 다, 어, 내 새끼 내가 다 자랑스러워.
아, 멋지네요, 멋져.
자랑했네.
네.
저는 어, 저도 고삼 때 엄청 열심히 덕질을 했었는데 특히 방탄소년단 이제 약간 힘들 때 어디 의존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유난히 더 빠지게 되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때 그 엄청난 우연의 기회로 제가 두바이에 살고 있었는데 그 옆 도시인 아부다비에 방탄소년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차편도 없고 어떻게 가야 될까 했는데 그 저랑 같이 간 친, 언니의 남자친구가 그 콘서트의 알바생이었는데 마침 그 방탄소년단 스케줄을 알, 알고 있는 그 담당 알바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친구한테 입수해온 정보로는 방탄소년단이 깜짝 그 뭐지? 무대 인사를 하러 온다고
와.
와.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방시혁 그 피디님 그 뭐지? 맨 앞자리 가가지고 막 앉아 있다가 저희밖에 몰랐죠. 방탄소년단이 오는 걸. 그래서 막 어느 생, 막 끝나갈 때쯤에 방탄소년단이 오는 거예요.
어, 대박.
근데 진짜 막, 아니 저는 약간 전쟁 난 줄 알았어요. 갑자기 암전하던 사람들이 어디서 몰려오는지 진짜 앞까지 밀려가는데 그래서 그때 되게 네, 간접 뭐지? 되게 근접샷을 찍을 수 있었죠. 실물을 엄청 가깝게 봤는데 전 실물 중에서 랩몬스터가 제일 잘생겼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제로 보면 그 몸, 아니 뭐지? 얼굴이 진짜 작아요. 그래서 비율이 약간 십 등신 수준인데
어.
헐.
진짜 잘생겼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 그런 거 있었어요. 약간 제주도, 제주도에서 그때가 하이라이트가 굉장히 위기였던 시기였어요. 어, 모모 멤버씨가 나가시고 그 탈주하시는 바람에 이제 막 그런 거를 엮여 있어가지고 그 시기에 이제 막, 막 컴백하고 막, 시, 막 이렇게 하고 어쨌든 막 뭐가 많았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제 그때 콘서트를 열었어요. 마지막 콘서트를. 이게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겠지만 비스트로서 약간 마지막 콘서트가 있었는데 제가 그걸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근데 결론은 제가 못 갔는데 제가 그걸 너무 보고 싶어서 근데 제가 그때 이제 막 수능 보고 재수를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때라서 도저히 말을 못 꺼내는 거예요, 엄마 아빠한테. 그래서 비행기표를 저 몰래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저 혼자 짐 싸고 저녁에 내가 이것만은 재수를 망하더라도 꼭 보러 가야겠다.
헐.
그래서 열심히 이제 주섬주섬 짐을, 짐을 싸는데 동생한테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짐 싸는데 동생이 누나 뭐해? 해가지고 내가 어 잠깐만 나갔다 오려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엄마 아빠가 다 들어버려가지고
Oh my god.
헐.
진짜 엄마 아빠가 너무 화난 거예요. 왜냐면 재수를 하겠다는 애가 갑자기 콘서트 표 티켓을 해가지고 자 나는 올라가겠다 이러고 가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결국 망했죠. 못 갔죠. 집에 붙들려가지고 감금당했어요.
헐.
나에게 방탄소년단이란?
롤 모델이다. 정말 성실히 하는 아이돌인데 방탄소년단을 보면서 정말 그 한 사람이 꿈을 향해서 <laughs> 얼마나 열심히 임하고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되는지 정말 많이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되고 싶은 그 하나의 아이돌이란 완벽한 대상인 것 같아요. 네.
나에게 인피니트란?
통장 가져가.
어.
<laughs> 아니 진짜 딱 보기만 해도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진짜 돈을 달라고도 안 했는데 그냥 뭔가 돈을 주고 싶어 해요. 제가. 될 수 없는 꿈을 대신 이렇게 이뤄주고 대신 이렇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저의 모든 통장을 다 바쳐서 제 사랑 제 새끼들한테 드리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엄마 마음가짐을 <laughs> 가지고 계시네요.
나에게 하이라이트란?
내 인생이다. 제가 그 데뷔 때부터 좋아했거든요. 이제 딱 그 데뷔를 했을 때, 데뷔 초 때부터. 근데 그때가 제가 진짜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공부라든지 뭐 인간관계라든지 중학교 때 제가 그 당시 한 이 년간을 힘들어했을 때 저를 버티게 해줬던 원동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힘들다가도 약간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면 너무 행복해지고 제 당시 그 인생의 열정을 다 쏟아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약간 지금 그때는 약간 제 우상이었던 느낌은 지금은 약간 동반자 같은 느낌? 같이 걸어간다, 약간 같이 늙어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하이라이트는 회사 사장입니다. 독립해서 자기네가 소속사 차려서 하나씩 사장, 이사 자리를 꿰차고 있는 정말 능력 있는 남자들이고, 그리고 다들 정말 성실하고 정말 잘생겼고 정말 멋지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예능감도 있고 연기도 다 잘해요.
키야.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 추천 영상 중에서 그 아이듀 점 넷이라고, 그리고 거기 찍은 영상 중에서 문이 닫히면이라는 곡이 있는데 그거를 그 양요섭이랑 손동운이랑 윤두준이랑 세 명이서 같이 부른 게 있거든요.
어, 나 그거 알아.
이거는 진짜 꼭, 이거 팬이 아니라도 봐야 돼. 이거는 진짜 꼭 인생에 살, 인생에 사람이 인생에 태어났으면 그걸 한번 보고 죽어야 돼.
저희 인피니트는 회사 사장은 아니지만 갑질을 할 수 있는 만큼 되게 돈을 많이 벌어서 회사의 사옥도 지-, 스스로 지었고 되게 비주얼도 아주 좋고 제가 못생겼다고 생각한 사람이 나중에는 제일 잘생겨 보일 수 있는 <laughs> 이상한 개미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네. 참고 영상으로는 일단 김성규에 입덕하시려면 김성규 입덕 영상 하면 나오는 그 뺨 노래 있잖아요.
아, 나 그거 알아.
<laughs> 누구나 다 아는 그 입덕 영상 보시길 추천하고요. 데뷔 초 때인데 그 에볼루션이라는 두 번째 콘서트가 했을 때 김성규가 솔로로 부른 눈물만이라는 아주 레전드 무대가 있는데 그것도 보시고요.
사랑한다, 미안하다. 내 손 잡아줄 수가 없어. Missing you. 눈물만 안길까봐.
이제 인피니트는 또 정갈춤으로 유명하잖아요. 작년에, 아 이제 재작년이다. 재작년에 가요대제전에서 비티디를 오랜만에 제복을 입고 딱 멋있게 춤을 추는데 그걸 보고 진짜 코피날 뻔했습니다. 그거 꼭 보세요. 제발 보세요.
여러분, 뭐 굳이 방탄소년단은 뭐 설명이 필요 없어요. 뭐 그 빌보드 그 어워드를 아시아 가수 최초로 받았잖아요. 그럴 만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매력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거죠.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상은 어, 그 유튜브에 에스비에스 가요대제전 춤 영상이 있는데 거기 진짜 잘 추거든요.
살아가는 법을 몰라.
여러분, 그리고 방탄소년단 사운드 클라우드가 진짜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그 멤버들이 랩 라인부터 보컬 라인까지 다 자기가 뭐 믹스테이프를 낸다든지 아니면 커버곡을 내요. 그래서 정말 감미로운 열정이 담긴 곡들을 들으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이번에 제이홉 믹스테이프가 정말 좋았어요. 특히 그 중에서 삼 번 Airplane이랑 사 번 Bassline이 정말 좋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춤도 잘 추고 랩도 잘하고 노래도 잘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네, 한번 꼭 들어보세요.
덕후가 세상을 만세 만세!
바꾼다!